아들 밥 먹자. 회자회자 있으니 좋네요. 아, 선상 런치 타임. 밥 먹고 하자니까 지금 밥 먹는 시간도 아깝다면서 한 손에는 낚싯대 쥐고 한 손에는 저렇게 사이다 먹으면서 정말 낚시하고 있습니다. 낚시에 미쳐가면 안 되는데 공부에 미쳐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이번 추석 연휴 길잖아요. 자녀분과 낚시 가보는 건 어떨까? 챌린지 사서 가면 딱입니다. 그죠? 이렇게 아이와 긴 연휴 기간 때 이번에 곧 추석이니까요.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조금만 더 뒤로.
좀만 뒤로 가자.
포인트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크거든요. 자, 감아주세요. 삑! 가이드 모터 이용해서 좀만 더 뒤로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오, 씨알 크다. 이야, 오, 드디어 우리 아들이 여기 포인트 맞네.
두 개다, 두 개. 두 마리 잡았어.
어? 두 마리 했다고?
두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 한 마리
아, 두 마리가 올라왔어? 이야, 여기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. 좋았어. 씨알 크다. 이 정도면. 잘했어, 우리 아들. 하이파이브. 우와, 뻥 씨알 진짜 큽니다. 자자자. 오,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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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잘 넣어라, 잘 넣어라. 빠뜨리지 마, 잘 넣어라. 잘 넣어라, 잘 넣어라.
머리 잡아서.
오, 예.